자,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시간 우리 수원의 잘라컷 선생님이 잘랐던 머리 한번 봐볼까요? 어, 일단 제가 사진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. 아, 지금 여기 뒤에 보니까는 거의 뭐 절벽이네요. 그쵸? 기장도 매우 짧고, 어, 우리 잘라컷 선생님이 자르는 거에 너무 열정이 커가지고 그냥 팍 올라간 것 같아요.
다 잘라버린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, 어, 우리 잘라 선생님이 잘라놓은 거를 보게 되면은 앞쪽에는, 그러니까 뒤에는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옆쪽에는 좀 무거움을 느끼게 되거든요. 그럼 우리 사진 한번 봐보실까요? 자, 여기 사진을 보게 되면은 지금 nape 부분은 엄청 좀 날씬하게 되면서 여기 볼륨감을 만들었잖아요. 그쵸? 음. 자, 솔직히 이 커트는 좀 레저, 레, 레자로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보시면 끝이 굉장히 가벼운 걸 느껴, 느껴지거든요. 근데 솔직히 손님이 이런 머리를 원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걸 똑같이 해, 어, 이런 모질이 와야지만 이렇게 얇게 빼는 머리를 하는데, 솔직히 우리가 하는 그 인형 머리는 머리가 좀, 좀 두껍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는 아마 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고객님들에게, 어, 사진하고 백 퍼센트 똑같이 나올 수 없다는 거를 자르기 전에 미리 강조해 주는 게 좋죠. 그래서 자, 지금 우리 잘라컷 선생님은 여기가 너무 올라갔고요. 음. 자, 제가 이제 어떻게 해서 이 무게감을 살릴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잘라 선생님이 잘못된 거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, 자, 한번 준비해 볼까요?
준비해 볼까요?
위!
완성.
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 두 번째, 어, 잘라컷 선생님이 하신 커트를 제가 좀 보여드리겠는데요. 일단 nape 부분이 이미, 어, 아까 그 사진을 보면 nape 부분 쪽이 굉장히 좀 슬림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저도 그 nape 부분을 어디까지 나눠주냐면은 occipital bone, occipital bone까지 해서 얘를 diagonal section으로 섹션을 먼저 나눠주는 거죠.
자, 일단 여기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뭐 피벗도 있고 버티컬도 있고 diagonal도 있는데, 저는 어, 지금 매장에서 활용도가 좋은 버티컬로 일단은 시간이 빨리, 그리고 제가 기장을 빨리 많이 자르는 것보다는 안쪽에 있는 무게감을 제거시켜주는 게 여기서 키포인트입니다. 자, 일단은 그 전 섹션으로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. 지금 밑에 있는 머리를, 자, 일단은 기장을 한번 먼저 보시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기장이 거의 좀 비슷하게 살짝만 더 올라가야지만은, 그러니까 자르기 전에 내가 얼마큼 자를 것인지 손가락으로 요렇게 하게 되면은 그래도 좀 가이드를 좀 잡을 수 있는데 좀 쉬우실 거예요. 자, 일단 여기를 한 번으로 다 하는 것보다는 제가 섹션을 절반을 나누는데 그 절반이 어디냐면은 템플인 거죠. 왜냐면 얘를 하나로 다 잘랐을 때는 머리가 너무 무거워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머리 자체를 위에 있는 거를 나중에 덮으면 되니까 이 안쪽에 있는 무게를 적당히 빼주는 게 좋은 거예요. 놓고서 섹션 딱 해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. 일단 섹션 자체를, 아, 여기가 조금 올라갔네요. 네, 조금 내려서 얘를 이런 식으로 놓고 자르게 되면은 밑에가 너무 끊어져 보여요. 그래서 차라리 얘는 두상에서 그대로 해서 코너를 딱 제거해줘서 그냥 부드럽게 떨어지는 연결되게. 음. 자, 그 전 섹션으로 얘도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여기서 앵글을, 자, 일단은 떨어지는 선을 봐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over direction, ear point까지 진행해 주세요. 저는 이렇게 꼭 빗질을 통해서 떨어지는 느낌. 사진에 보듯이 앞쪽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저렇게 귀에 넘겼을 때 부드러운 선을 내는 거니까 일단 전부 다 당겨서.
자, 일단 양쪽을 다 자른 상태고요. 지금, 어, 드라이를 먼저 한 다음에 질감 처리하는 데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드라이를 하고 났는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앞쪽에 자, 부드럽게 떨어지고요. 솔직히 이제 요 안쪽에 보시면은 좀 이렇게 짧아질 수 있는데 제가 일부러 여기를 좀 짧게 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위에서 그냥 무게를 덮기 위해서는 얘가 너무 길게 되거나 하게 되면은 너무 무거워지니까는, 그래서 저는 좀 기장을 좀 짧게 본 다음에, 자, 여기서 질감 처리로 무게감을, 자, 이쪽에서 무게감을 제일 많이 재워줄 수 있어요. 위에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질감 처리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머리가 붕 뜨게 되는 경향도 있고, 그리고 머리가 삐죽삐죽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는 일단은 질감 처리로 특히 앞부분 뒷포인팅으로 고 베이직보다 떨어지는 머리가 훨씬 부드럽고요. 응용력도 많고, 그리고 머리가 선 자체가 굉장히 모던해서 너무 좋아. 음.
아,
자, 그러면 일단 아까보다 훨씬 더, 그쵸? 좀 느낌이 조금 비슷해지는 거, 지는 것 같지 않아요? 음.
네, 훨씬 가까워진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저희 위에 머리를 또 한번 잘라볼까요? 자, 그러면 저희 이 지금 제가 위에를 내려서 이 대 팔 가르마. 저는 항상 이 대 팔 가르마를 할 때 기준선으로 와가지고 정수리에서 오 대 오로 나눠서 얘를 분리시켜버려요, 선생님. 왜냐면, 자, 얘를 오 대 오처럼 똑같이 자른 다음에 넘겨버리게 되면 여기가 굉장히 짧아지고 여기가 굉장히 무거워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시작서부터, 시작서부터 얘를 달팽이를 딱 만들어 놓는 거죠. 어, 너무 달팽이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위에를 선생님 잘라컷.
네.
자, 놓고 일단 지금 이 얘로, 어, 얘 자체로
뒷모습.
제가 앵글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지금 여기다가 무게감을 딱 쌓아둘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음. 그러면 안쪽에 있는 뭐 진짜 깜짝같이 사라지게.
음.
자, 똑같이 그 전 섹션으로 진행 한번 해볼게요.
돌렸습니다.
자, 여기 지금 드라이는 한, 끝나는 상태인데, 자, 살짝 한번 돌려볼까요? 돌려보면은 제가 아까 솔직히 안쪽이 좀 짧아서 좀 걱정했었죠, 선생님. 근데 제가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을 딱 시켰습니다.
오.
어, 근데 제가 봐도 너무 예뻐가지고, 자, 일단은, 어, 질감 처리하고 기장 끝에 정리하고요. 아까와 마찬가지로 저는 윗머리 자를 때는 웬만하면은 들어서 많이 안 해요. 왜냐면 얘가 짧아지게 되면은 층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끝을 포인팅으로 부드럽게 해서 밑에 단하고 연결시키는 걸로. 그러면은 제가 이제 마지막 마무리 사진 찍고 저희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뵐게요. 자, 그러면 저희 오늘 두 가지 작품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그래도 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요. 자, 그래도 누가 오늘 잘했는지, 근데 이렇게 보면은 솔직히 또 좀 비슷해가지고, 하지만 여기서 제가 좀 누가 더 잘했냐 하면은 우리 서초동의 비밀 오리다 컷!
자, 상품으로는 어, 지하철비 드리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우리 잘라 선생님 뒷머리가 너무 밋밋해진 거에 대한 그게 좀 마이너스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
다음에는 graduation 테크닉 썼을 때 좀 많은 주의를 바라고요. 그러면 저희 오늘 WE완성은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, 그리고 다음에 또 다른 배틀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저희 많은 사랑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
안녕.